뭐 설 전에 좀 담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아무 종목이나 막 담으면 안 되는 거고요. 어, 트럼프 phobia에서 벗어나는 종목들, 그죠? 아니면 트럼프가 조, 트럼프 그 대통령이 좋아하는 종목들, 이런 쪽으로 해야지. 그래야 유리한 거죠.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 여기서도 봐보세요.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차이가 너무 크잖아. 그죠? 네. 삼성전자는 지금 여기 바닥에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툭 하고 떨어져서 더 이상 뭐 지금 어, 바닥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잖아. 그죠? 어, 박스 위에 있잖아. 그쵸? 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여기 이렇게. 그죠? 어, 뭐 삼성전자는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이게 벌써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 벌써 차이에 있는 부분에서 저는 여기 황금 라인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황금 라인에 대한 툴을 세워서 움직여야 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이 황금 라인에 있는 종목으로 움직여야 돼요. 그게 종목별 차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는 여기, 그죠? 황금 라인은 여기 있잖아, 그죠? 황금 라인은 여기 있는 거고. 여기까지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시간이 걸리겠죠, 그죠? 더 이쪽 시간이 걸려서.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탄 다음에 가야 되는 거니까 아직 멀었죠. 그러면 차라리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처럼 황금 라인 위에서, 그쵸? 여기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요. 황금 라인 위에서 만들어지고 이 박스권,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한 거죠. 여기는 지지 라인이 있었던 상황이니까. 그쵸? 이렇게 형성되는 종목들, 요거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제가 그 유리기판에서 필옵틱스 이거를 잘 매매한 걸 요게 황금 라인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이제 여기에 보이시죠? 황금 라인? 어. 어, N자로 이렇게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주가가 더 올라간 거예요. 어. 더 올라가서 수익이 더 커진 거지. 그쵸? 아니면은 어, 필옵틱스를 저하고 매매한, 매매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손실이 없는 거고, 뭐 저보다도 훨씬 더 큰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자, 요렇게 우리가 투자에 대한 여건에 진짜 그 중요한 스토리를 짜야 돼요. 여기에 지금 트럼프도 들어온단 말이야. 이렇게 돌아온 트럼프. 그렇죠? 실적도 봐야 되고, 어, 지금 스토리를 짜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어떤 상황에 스토리를 짤 건가? 이것들을 좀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필옵틱스처럼 이렇게 황금 라인, 즉 황금 라인에 있는 여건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종목으로 우리는 신경 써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제가 몇몇 종목을 다시 한번 그 상황, 어, 그러니까 몇몇 종목을 한번 짚어볼게요. 필옵틱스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유리기판 쪽에서 램테크놀로지 한번 봐보세요. 램테크놀로지 여기 있잖아요. 황금 라인. 그렇죠? 이제는 알겠죠. 그죠? 왜, 왜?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그죠? 어, 이렇게.
오, 지금 이렇게 조정받고 있고 나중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아, 바닥에서 사면 좋은데 이 바닥에서 다 살 수 있나? 여기서 어, 그 조정받고 움직일 때 사야지. 그쵸? 그래야지. 그죠? 이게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는 거지. 램테크놀로지. 그쵸? 어, 램테크놀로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와이씨캠? 와이씨캠. 이거 한번 봐보세요. 와이씨캠. 와이씨캠은 어떻게 움직여요? 황금라인 여기 눈에 보이죠, 이제? 공통점이 있어야 돼요. 이거 유리기판이에요. 공통점이 있어야 되는데 같이 움직일 수 있게끔 공통적으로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 봐보세요. 황금라인? 이거 움직인 거. 여기에서 지지받고 움직인 거잖아요. 아주 그 선명하죠? 다시 한번 봐보세요. 와이씨캠, 램테크놀로지. 그렇잖아요. 그죠? 필옵틱스? 다시 한번 봐보세요. 어, 지금 황금 라인에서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여기에 이만큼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여기서부터 추적해야 되는 거잖아. 이제 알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얘만 그런 건 아니에요. 얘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면 에이치비엠 장비주로, 장비, 오로스 테크놀로지, 오로스 테크놀로지. 봐보세요. 황금 라인 들어왔죠, 그죠? 음, 너무 쉽죠? 이제부터 잘 봐야 돼. 어, 너무 쉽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해요? 규정을 얘기하고 룰을 얘기하고 규칙을 얘기하는 거잖아. 어떤 규칙을 얘기해요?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하고 거기에서 맞는 상황에서 확산되는 거. 작년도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에 집중했다면 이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놔두고 그 부분을 서포트해 줄 수 있는 장비, 소부장 이쪽으로 봐야 돼. 유리기판. 그러니까 작년도에 그쪽을 봤으면 너무 이른 거였지. 안 갔잖아. 그죠? 그냥 삼성전자만 가거나 아니면 에스케이하이닉스만 간 거지. 후반에 뭐 밀린 거지만 삼성전자 뭐 작년 팔월 달서부터 밀린 거잖아요. 그 전에는 잘 갔잖아요. 그죠? 그죠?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움직이는 부분을 봐, 보면 돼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한번 볼게요. 이제는 봐야 돼. 예전에 작년에 봤을 때는 힘들었지만은 어, 피에스케이 홀딩스. 예, 이거 봐봐, 봐보여요. 작년에 힘들었지. 이제는 슬슬 움직인다니까 여기. 어. 황금 라인. 이제 알겠죠? 이 황금 라인을 찾아야 돼. 황금 라인을 찾아라. 황금 라인을 찾아야 수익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더 올라오면 이 황금 라인. 황금 라인을 찾아야 돼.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어떤 식으로 찾을 건데? 어떤 부분이 제일 유리한데? 이걸 생각을 해야지. 그냥 한 번으로 다 끝나려고 하지 마시고. 어. 요거 수익 난 거 대원전선 한번 볼래요? 요거 황금 라인. 대원전선 이십구 점 삼사 퍼센트 수익 난 거. 자, 대원전선 요거 이거 봐봐요. 요게 요건 피에스케이 홀딩스인데요. 대원전선 봐봐.
똑같지 않나요, 지금? 그죠? 여기 예, 들어와 있는 거 여기. 이만큼 수익이잖아. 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찾아낼 수 있는 거야. 이걸 보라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시장에 대한 내용은 정확히 알려드려야 되는 거고, 지금은 기법 그리고 정석 투자에 대한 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매매 타임을 잡고 어떻게 매매를 하는 게 좋을까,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 스토리를 짜야 되는 거예요. 그 스토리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있냐면 황금 라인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죠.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것은 황금 라인. 그죠? 황금 라인. 제일 먼저 찾아야 될 것은 황금 라인. 황금 라인은 황금주를 잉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 황금 라인에서 황금주를 찾을 수 있는 거야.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 스타트, 출발하거든요. 그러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황금 라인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스타트하는 거잖아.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어, 움직이 하나씩 하나씩 봐보세요. 필옵틱스. 그쵸? 황금 라인에서 올라왔죠. 황금 라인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거 봐봐요. 와이씨캠 올라오려고 하는 거 올라왔잖아요. 그쵸? 아니면은 피에스케이 홀딩스 이런 쪽도 지금 여기 다 황금 라인에 있는 거야. 너무 쉽죠? 정말 이걸 찾아야 돼. 그래야 큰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피에스케이 홀딩스, 오로스 테크놀로지. 그쵸? 어. 그리고 이거 봐보세요. 램 테크놀로지. 아, 다 똑같아. 네. 이게 정석 투자라는 거예요. 그냥 종목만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이 정석 투자에 대한 부분을 배워야 돼요. 그래야 진짜 대원전선 뭐 이렇게 주가가 올라오는 부분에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항상 황금 라인에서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정확하죠. 제가 수익을 냈었던 그런 부분들, 수익이, 수익을 낸 문자나 아니면은 수익에 대한 여건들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제가 제 동영상으로 많이 올려놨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제 유튜브 들어오시면 많이 보시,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 대한 출발점을 계속적으로 언급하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쵸? 황금 라인, 황금 라인은 황금주를 잉태하고 있다. 그러면 황금주를 잉태한 부분을 우리는 찾아야 돼. 어떤 식으로 찾아야 될 건데? 바로 단계별의 접근법이 있는 거예요. 여섯 단계의 접근법을 활용해서 실패 없이 그 종목을 찾아낸다면 훨씬 더 나은 거예요. 어, 잡아보세요. 어떤 종목이나. 자, 그러면은 그 안에 진짜 어, 소부장, 에이치비엠 소부장, 주성엔지니어링 볼게요. 주성엔지니어링. 봐봐요. 여기 있잖아요. 황금라인. 그리고 여기까지 움직인 거잖아.
그쵸? 황금 라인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황금 라인에서 장대 양봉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서 이만큼 수익이지. 수익이잖아요. 이렇게. 쉽잖아. 찾으면은 돈 벌린다. 찾으면은 돈이 벌리는 거야. 근데 찾아야지 그러면. 그냥 종목을 하나만 달라고 그러지 마시고요. 나름대로 우리 그, 어, 어, 그 시청자님들, 어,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만의 어, 매매 방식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야지. 그래야 평생 가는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저는 그것을 제시하고 어, 어떤 식으로 만들어가는 게 좋을지 그것을 계속 언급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금 라인, 황금주. 황금 라인은 주가의 길목이라고 얘기하면 딱 맞아요. 항상 주가의 길목으로 움직이잖아. 황금 라인은 황금주를 잉태하고 있으니까 황금주, 황금 라인에 공작새가 앉아 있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황금 라인에 공작새가 앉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공작새가 가격적 부분에 꼬리깃을 확 필 때, 네, 이 꼬리깃을, 그쵸? 이 꼬리깃을 확 필 때, 그때 화려해지는 거죠. 여기, 여기서. 공작새 이렇게 있는 것처럼. 그쵸? 이렇게. 자, 그러면 핀 부분을 봐보자고. 화려하게 핀 부분을 보자고. 이렇게 우아한 꼬리깃이, 꼬리깃이 쫙 하고 펴지는 거지. 그 부분에 이 그 공작새의 몸통을 통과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작새가 잉태하는 거지. 황금 라인은 황금주를 잉태하고 있어. 황금주는 황금 라인에서 출발한다는 거. 그게 바로 주가의 길목이라는 것을 보셔야 돼요. 그쵸? 이렇게. 그러면 이 황금 라인을 찾아내는, 이거 모든 게 다 황금 라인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쵸? 황금 라인을 찾아내는 방식이 있지. 그것을 여섯 단계의 접근법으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릴 수 있어요.